하루에 쌓인 피로를 풀어주면서 유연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할 수 있는 동작으로서 뻣뻣한 몸을 부드럽게 만들 수 있는데요. 근육의 긴장감을 완화하고 순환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또한 불면증을 개선하거나 숙면을 촉진할 수 있는데요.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됩니다. 매트에 엎드려서 준비합니다. 그리고 손을 바닥으로 밀면서 상체를 공중으로 일으키세요. 상체를 최대한 늘려줍니다. 머리를 뒤로 젖히면서 스트레칭을 강화하세요. 일 분 동안 코브라 동작을 진행합니다. 매트에 누워서 무릎을 세웁니다. 그리고 오른쪽 다리를 공중으로 들어주세요. 그런 다음 원을 그리면서 돌려줍니다. 이번에는 왼쪽 다리를 공중으로 들고 원을 그리면서 돌려주세요. 일 분 동안 반복합니다.
매트에 엎드려서 손을 머리 뒤로 이동합니다. 그리고 상체를 일으키면 되는데요. 하체는 바닥에 붙인 상태를 유지하고 상체를 최대한 들었다가 내립니다. 일 분 동안 운동하세요. 매트에 누워서 무릎을 세우고 왼쪽 다리를 오른쪽 다리 위에 걸칩니다. 그리고 엉덩이를 들어서 브릿지 자세를 만들었다가 돌아오세요. 삼십 초 동안 운동합니다. 이번에는 다리 위치를 바꾸고 삼십 초 반복하세요.
매트에 무릎을 꿇고 앉습니다. 그리고 상체를 앞으로 숙이세요. 팔을 뻗어주고 이마를 바닥에 댑니다. 자세를 유지하면서 호흡하세요. 일 분 동안 운동합니다. 엉덩이가 발꿈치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하세요.